네, 여러분 지금 이게 유로파죠?
네.
유로파는 혹시 뭐 리버풀이 경기를 안 뛰고 뭐 맨시티가 경기를 안 뛰고 뭐 이랬나요?
네. 어허.
<laughs>
<laughs> 아니 무슨 소리예요. 굉장히 유로파 굉장히 권위 있고 또 아주 대단하고 그 좋은 리그예요.
아, 진짜 안 뛰었어요? 아, 유로파를, 아, 다른 팀들은 안, 아, 그러니까 이 둘이 올라간 건가?
아니야. 무슨 소리야.
아,
다른 팀들이 무슨 소리야.
헉, 이제 알았어.
무슨 소리야.
어, 그래서 지금 무관을 빨리 벗어나고 싶어서 이 아래 동네에서 열심히 뛰고 있는 거구나.
아니야. 무슨 소리야. 아랫동네라니 무슨 소리야.
아,
너 지금 유로파 선 여기 팀을 무시해? 지금 여기 나오는 팀이 얼- 몇 개나 얼마나 많은데.
아, 나 이제 알았네. 어쩐지 이 둘이 어떻게 결승까지 갔나 싶어서 지금.
무슨 소리야. 우리가 다 이긴 거야.
예. 아, 이거라도 이겨야지 챔스를 갈 수 있어서, 여기서 이겨야 챔스를 갈 수 있으니까. 지금 십육, 십칠 이에서는 지금 챔스를 못 가니까.
가는 티켓이 챔스 가는 티켓이 정해져 있어요.
아하, 아, 저 이제 알았어요. 이제 이해했어요. 이 유로파라는 거를 지금 이해했어요.
괜찮아요. 그럴 수 있어요.
아, 그런 거였구나. 아, 어쩐지 왜 이거 리버풀이 지금 여기에 없나 했죠.